오늘 전라도 및 제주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외출하실 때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전라도와 제주도 지역에서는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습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남부지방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전라도 및 제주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외출 후에 호흡기 청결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국내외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일부 서쪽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